여객의 승강, 화물의 적하 등으로 쓰이는 정거장에서 착안해 일정 지점에 재활용품을 공동 배출하고 수거할 수 있는 재활용 정거장을 만들었습니다. 재활용품 처리비 절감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보도에 류혜리 기자입니다.
마포구는 단독주택 재활용품 수거 방식을 문전수거에서 거점 분리수거로 변경하는 재활용 정거장 사업을 실시합니다. 재활용 정거장 사업은 도시 환경 저해 요소를 없애고 재활용품 처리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 시행합니다. 주민이 가정에서 재활용 정거장까지 직접 재활용품을 가져와 분리배출하면 관내 기존 수집 어르신 및 취약계층이 거점 분리수거대의 관리자가 돼 재활용품을 선별하고 주변을 관리하는 구조로 운영됩니다. 현재 마포구에는 재활용품 선별장이 없어 재활용품 중간 집하장을 상암동 차고지에 설치해 기존의 고양시에 있는 선별장까지 운반하던 왕복 운반 비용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또한 중간 집하장에서 분리수거된 재활용품을 종류별로 무게 달아 전표를 작성한 후 재활용 전문업체에 판매해 그 이익금을 관리자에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한편 주민들의 혼선을 최소화하고 빠른 정착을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홍보를 실시하며 동단위로 시범 운영을 거쳐 확대 추진할 예정입니다. 재활용 정거장 사업으로 주민들이 서로 돕는 지역 공동체를 형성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만들 수 있길 바랍니다. 마포투데이 류밀희입니다.